컴퓨터를 구매할 때 많은 분들은 CPU와 GPU의 사양 그리고 메인보드의 호환성을 가장 먼저 고려하시고 중요시하실 텐데요. 이 부품들 외에도 컴퓨터를 구성할 때 필수적이고 컴퓨터 성능에 영향을 끼치는 많은 부품들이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선 파워를 하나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SSD 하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잘컴TV EPD입니다. SK하이닉스는 세계 2위의 램, 낸드 제조기업으로 P31이라는 SSD로 저장장치 사업에서 화려한 출발을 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SK하이닉스의 Gold P31, 정말 가성비 좋은 SSD고 저희 잘컴에서도 컴퓨터 견적을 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SSD 중 하나입니다. 첫 출발임에도 저전력, 저발열, 고성능과 더불어 준수한 가격인데도 삼성의 970 프로 같은 제품들과 비슷한 속도를 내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PCIe, NVMe 4.0 인터페이스가 보급화되고 있는 상황에선 조금은 아쉬운 감이 있던 P31이었는데 저번 달 5월 11일 후속작인 Platinum P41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순차 읽기 속도는 7000MB/s, 순차 쓰기 속도는 6500MB/s, 읽기 쓰기 IOPS도 각각 1400, 1300K로 단순 수치로만 봐도 전작인 P31 대비 2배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도 더 비싸. NVMe 3.0에서 4.0 규격으로 새로 출시가 된 것이죠. 타사 대비 높은 적층률을 가진 176단 레이어를 구성한 낸드와 더불어 LPDDR4 D램이 탑재된 상품인데요. 나온 지 이제 막 한 달이 지난 따끈따끈한 SSD. P31 제품처럼 가성비 좋은 상품으로 나온 것인지 아니면 NVMe 4.0 규격만 그냥 대충 맞춰서 나온 애매한 상품인 건지 저희 잘컴이 직접 테스트를 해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테스트할 제품은 세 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PCI 4.0 상품 중 가장 프리미엄급인 삼성 980 프로 1TB 제품입니다. 삼성 가격 빼고는 완벽하다고 하죠. 다음 SSD는 마이크론의 P5, 거꾸로네. P5 플러스 1TB SSD입니다. 마이크론도, 아니 나 돌리지 않았나? 왜 꼭 또 거꾸로야? 이 마이크론도 삼성처럼 반도체 시장에서 상위권에 위치해 있는 브랜드고 실제로 성능도 준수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이 진짜 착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개를 드리자면 SK하이닉스의 P41 1TB SSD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 잘컴에서 준비한 세 가지 테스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해당 테스트 결과는 사용자의 컴퓨터 환경에 따라 다른 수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확신하지 마시고 참고 및 비교 자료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Crystal Disk Mark로 테스트해봤습니다. Crystal Disk Mark는 총 4가지 항목이 나오는데요. 위에서부터 초당 읽기 쓰기, 묶음 읽기 쓰기, 랜덤 읽기 쓰기, 저용량 파일 읽기 쓰기입니다. 위에 두 수치는 저희가 영상이나 편집 작업을 하거나 파일을 옮길 때 체감할 수 있는 속도인데요. 세 SSD 모두 스펙에 쓰여져 있는 속도와 거의 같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P41의 수치가 가장 앞서고 있는데요. 이는 무거운 작업물을 렌더링하거나 용량이 큰 파일을 이동할 때 P41이 비교적 빠른 속도를 보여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아래의 수치는 부팅 속도라든지 게임, 프로그램, 인터넷 창 등 전반적인 시스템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새 SSD를 비교했을 때 P5 Plus가 가장 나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 하지만 오차값으로 볼 수 있을 수준의 미미한 차이이기 때문에 실제 체감하기에는 어떤 SSD를 쓰셔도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테스트로는 더티 테스트를 준비했는데요. 더티 테스트는 SSD를 혀로 <laughs> 핥아서 만드는, 더럽게 만드는 더티 테스트란 저장장치 잔여 용량에 따른 성능 변화를 예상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프상으로 상단 그리고 좁은 영역을 유지하는 그래프가 나올수록 속도가 빠르고 안정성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SSD에 상당한 무리를 주는 테스트니까 개인 가정에서 직접 해보는 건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먼저 980 프로부터 보시겠습니다. 용량이 약 92% 정도 남았을 때까지는 최대 속도를 보여주는데 이후에 2500 메비바이트 per sec이 조금 안되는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하락폭은 1000 메비바이트 per sec까지 내려가기도 하지만 프로그램상 평균 2098 메비바이트 per sec의 속도로 구동이 되는데요. 역시 삼성답게 1%밖에 안되는 용량이 남더라도 좋은 평균 속도를 유지해주는 모습이 역시 삼성이다 싶습니다. 다음은 P41입니다. 95%의 용량이 남은 시점까지는 스펙상의 최대 속도를 내주었지만 이후부터는 약 2300 메비바이트 per sec, 70% 정도의 용량이 남았을 땐 오히려 상승한 2700 메비바이트 per sec의 속도를 보여주는데요. 아쉬운 점은 속도의 편차가 큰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최소 속도가 97 메비바이트 per sec까지 떨어진다는 점인데요. 그래도 평균 속도는 2274 메비바이트 per sec의 성능을 보여주면서 속도의 편차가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준수한 성능을 보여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5 Plus입니다. 우선 잔여 용량과는 관계없이 속도의 편차가 약간은 난감한 수치를 보여주는데 용량의 75% 이상 남았을 땐 하락폭이 1000 메비바이트 per sec까지 떨어지긴 해도 최대 속도를 보여주지만 그 이하로 남았을 땐 500에서 1500 메비바이트 per sec 사이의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 윈도우와 이런저런 프로그램들, 게임 같은 거 설치하면 약 200기가 정도가 사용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 평균 1000 메비바이트의 속도로 사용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균 속도 50% 미만 구간도 36.9%로 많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테스트 시간도 새 제품 중 가장 오래 걸린 19분 28초를 기록하면서 더티 테스트 상으로는 가장 성능이 저조한 제품으로 보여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용량 단일 파일 이동 테스트입니다. 100기가 단일 파일에 근접한 98.9GB의 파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럼 준비 스타트! 980 프로가 약 33초로 가장 먼저 완료됐고요. P41과 P5 Plus는 47초 동타이며 0.4초 차이가 났습니다. 한번 그래프부터 볼게요. 가장 먼저 파일 이동이 끝난 삼성전자의 980 프로. 처음부터 끝까지 약 2.9GB per sec 정도의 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은 P5 Plus인데요. 처음에는 약간 주춤했지만 후반에는 빠르게 달리며 속도가 3.13GB per sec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P41입니다. 잘 가는가 싶더니 중간에 한번 주춤하고 후반에선 속도가 1.3GB/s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온도는 50도 정도라 throttling이 걸린 건 아닌 것 같은데 시간 자체는 P5 Plus와 거의 비슷하거든요. 비슷한 스펙인 980 프로와 3할 정도 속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물론 저희가 보통 많아봤자 10기가 이하의 파일을 많이 옮기니까 그래도 실사용에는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의 Platinum P41. 예전에 P31이 첫 출발임에도 저전력, 저발열, 고성능과 더불어 준수한 가격 덕분에 아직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 인기에 편승해서 새롭게 출시한 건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요. PCIe 4.0으로 올라오면서 그 규격에 따른 성능 향상도 있겠지만 수치상으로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980 프로를 뛰어넘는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근데 실제 사용 시 안정성이 조금 걱정이 되죠. 그래도 나쁘게만 생각할 수는 없는 게 삼성의 980 프로도 쓰기 속도 이슈가 있었지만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해결해준 사례가 있고 P31도 호환성 문제가 있었죠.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고쳐진 사례가 있는 만큼 P41도 하드웨어는 정말 좋으니 추후에 펌웨어로 소프트웨어를 개선해줘서 성능이 향상이 있을지도 모르니 미리 구매해놓고 떡상 가! 근데 예전에는 980 프로가 더 비쌌는데 요즘 가격이 싸져가지고 이러면 나말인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좀 더 좋은 정보와 좋은 제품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